자, 페이지 28, 근호를 포함한 식의 계산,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이에요. 자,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 곱하기 나누기는 뭐 수학하면서 우리 얼마나 많이 합니까? 초등학교 때부터 구구단 외우고 나눗셈하고 가장 기본이 되는 거예요. 자, 어떤 내용이냐면 1번 개념 열기 보면요. 루트 4 곱하기 루트 9는 루트 2의 제곱 곱하기 루트 3의 제곱이죠. 그러면 얘 뭐가 되냐면 2, 3은 6이 돼요. 맞아요? 네모박스 이렇게 채우시면 되고요. 자, 루트 4 곱하기 9는 뭐가 되나요? 4, 9, 36 하니까 루트 6의 제곱이 되니까 그냥 뭐가 돼요? 6이 되는 거예요. 자, 2번 가볼게요. 자, 똑같아요. 루트 9분의 루트 4는 얘 루트 3을 제곱한 거죠. 얘 루트 2를 제곱한 거예요. 그냥 뭐가 되냐면 3분의 2가 돼요. 그럼 루트 9분의 4도 어떻게 되죠? 루트 3분의 2의 제곱이니까 그냥 3분의 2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어떤 결론이 나냐면 얘랑 얘가 같고, 그치? 얘랑 얘가 같다. 결론은 이 얘기지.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큰 두 실수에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루트 AB. 루트 B분의 루트 A는 합쳐진 루트 B분의 A. 이렇게 계산하란 얘기예요. 자, 스스로 학습 먼저 갈게요. 빈 공간. 자, 루트 5 곱하기 루트 2는 얼마? 5 곱하기 2니까 루트 10이 되겠죠? 4번은 루트 6분의 루트 30이래요. 합치니까 루트 뭐야? 6분의 30. 약분하면 루트 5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 1번 거의 곱하기. 그치? 초등학교 때 배웠던 루트 7 곱하기 루트 6은 6, 7에 42. 자, 2번은 루트 5분의 21 곱하기 루트 3분의 10이니까 루트 5분의 21 곱하기 3분의 10 해서 약분해서 2, 약분해서 7, 2, 7에 14. 3번은 루트 5분의 루트 50이 되니까 합쳐서 루트 5분의 50, 약분하면 얼마? 루트 10. 4번은 루트 56 나누기 루트 8이에요. 나누기는 루트 8분의 루트 56이니까 합쳤으면 루트 8분의 56, 8, 7에 56이죠? 루트 7이 되겠습니다. 어때요? 너무너무 쉽지 않아요, 이 부분은. 자, 문제 2번 갈게요.
자, 문제 2번 보면은 정사각형이 이렇게 돼 있고, 이거 미술에서 많이 보던 그림 아닙니까? 이거 빨강, 파랑, 노랑 삼원색인가 요게. 얘가 7인 정사각형, 얘가 3인 정사각형일 때 요 파란색 부분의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래요. 정사각형 가로 세로의 길이가 똑같잖아요. 이 길이 얼마란 얘기예요? 루트 7. 그치? 이 길이 얼마란 얘기예요? 루트 3. 결국 루트 3 곱하기 루트 7 하란 얘기네. 루트 3 곱하기 루트 7은 얼마? 루트 21이 되겠지요? 얘 왜 루트 7인지 아시겠어요? 어떤 수를 제곱했더니 7이 나왔대. 결국 7의 제곱근을 물어본 거고, 어떤 수를 제곱해서 3이 나왔대. 3의 제곱근을 물어보니까 루트 3이에요. 길이기 때문에, 원래 뿔마 루트 3인데 길이기 때문에 루트 3이에요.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자, 어떤 게 문제냐면 이번에는 이런 수 안에 제곱수가 있을 때가 문제인 거예요. 페이지 30 갈게요. 자, 루트 12. 얘는 소인수 분해하면 2제곱 곱하기 3이에요. 그럼 얘를 우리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 루트 2제곱 루트 3 분리할 수 있죠. 루트 2제곱은 뭐예요? 2루트 3이에요. 그러면 거꾸로도 할 수 있겠네요. 자, 3루트 5 있어요. 안으로 집어넣고 싶어. 어떻게 하라고? 3의 제곱 곱하기 5 해주라고요. 왜? 루트 안으로 들어갈 때는 뭐가 생겨요? 제곱이 같이 생깁니다. 9, 45. 됐어요? 일반적으로요. A가 양수이고 B가 양수일 때 루트 A제곱 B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대요. 루트 A제곱 루트 B, 루트 A제곱은 A로 나오니까 루트 B가 되는 거예요. 자, 문제 3번 가겠습니다. 자, 문제 3번 보시면 1번의 루트 24는 자, 99다 웬만한 거 아시면 되는데 쌤은 웬만한 제곱수 그냥 암기하고 4, 6에 24니까 2루트 6 이렇게 요렇게 빼는 게 좋더라고요. 63은 9, 7에 63. 9는 뭐로 나오죠? 3으로 나오죠. 자, 3번 루트 300이에요. 아, 그래. 얘는 3 곱하기 100이구나. 100은, 그치. 10루트 3. 자, 4번은 뭐가 될까? 128. 이렇게 큰 수가 나오면은 뭐 해야 돼요? 소인수 분해하면 되는데, 쌤은 그냥 64 곱하기 2라는 게 보이지 않아요? 안 보여요? 8루트 2. 이렇게. 자, 4번 가겠습니다. 문제 4번. 4번에 1번 보면은 안으로 루트 A 또는 마이너스 루트 A 꼴로 바꾸래. 3루트 3이잖아. 루트 안으로는 제곱해서 들어간대요. 9, 3은 27. 오케이. 자, 2번. 마이너스 4루트 2가 되지요. 마이너스 4 들어가면 4제곱 되고요. 2가 돼서 4, 4, 16 곱하기 2니까 32 되고요. 3번. 7루트 7분의 6이에요. 안으로 넣읍시다. 7제곱 곱하기 7분의 6 약분의 7, 6에 12가 되죠. 자, 4번 5분의 루트 75가 된대요. 자, 안으로 집어넣어. 루트 5는 뭐야? 25분의 75 약분해봐. 3이죠. 자, 문제 5번은요. 자, 문제 5번은요. 뭐 다 거르고 먹이가 지면에 닿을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얼마라고 돼 있냐면 여기 4.9분의 H라고 했어요. 그때 98m의 높이에서 먹이를 떨어뜨렸을 때 먹이가 지면에 닿을 때까지 걸리는 시간을 물어봤잖아요. 그래서 H에다가 뭐를 98을 대입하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루트 4.9분의 98이지요. 이거 어떻게 되나? 요렇게 되지요. 얘 약분하면 얼마가 되지요? 루트 20. 바로 보여요? 그러면 얘는 4, 5, 20이잖아. 4는 뭐로 나오죠? 2루트 5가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서 2루트 5초 문제 잘 읽고 풀이하세요. 자, 문제 6번 가겠습니다. 자, 문제 6번에 1번 3루트 12 곱하기 2루트 3 루트 2에 나누기 7루트 2가 있어요. 어떻게 푸는 게 쉬우세요? 사람마다 다 다른데 우선 요런 거는 자 3루트 12 곱하기 2루트 3의 루트 2에 얘 곱하기로 바꾸자. 7루트 2분의 1이죠. 루트 2, 루트 2. 그 다음에 얘 숫자 먼저 나와 있는 거 먼저 계산을 하면 얼마입니까? 2, 7에 14, 14분의 3이죠. 그 다음 남은 거 뭐예요? 루트 3분의 루트 12. 그치? 얘 계산하면 얼마가 되나? 14분의 3에 루트 4. 루트 4는 약분하 이거 제곱근 풀고 나오면 얼마가 되냐? 14분의 3에 2 찍찍 얼마? 7분의 3이 되겠다. 맞아요? 자, 그 다음 2번 루트 28에 나누기 루트 3분의 루트 7이야. 곱하기 4분의 루트 5가 된대. 그래서 루트 28에 곱하기 루트 7분의 루트 3 곱하기 4분의 루트 5가 돼서 얘하고 얘하고 하면 얼마? 루트 4. 그쵸? 얘하고 얘하고가 아니네. 자, 루트 4는 뭐예요? 2지요? 그쵸? 얘 2가 되니까 2하고 얘하고 약분하면 얼마야? 얘가 2가 되잖아요. 그래서 결론 얼마? 2분의 루트 15가 되겠죠. 3, 5, 15 해서. 맞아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역량 기르기 갑니다.
다음 두 학생이 제곱근표를 이용해서 루트 457을 구할 수 있는지 물어봤어. 근데 제곱근표에는 지금 어떤 수만 나오죠? 맞아요. 1에서부터 루트 99.9까지밖에 나오지 않아요. 그러면 얘를 어떻게 구하지요? 자, 루트 457은 어떻게 구하냐면 이렇게 구하면 돼요. 우리가 제곱근표를 보면 1에서부터 99.9까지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얘를 4.57은 우리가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곱하기 100을 하면 어때요? 457이 나오죠. 그래서 얘는 10루트 4.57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10루트 4.57, 4.57 값은 얼마가 되냐면 제곱근표 보면은 2.138이 돼서 값은 21.38이 되는 거예요. 소수값 구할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 교과서 문제 끝.